네. 아, 가장 마지막 어려운 코스인 것 같아요. 여기 그 아까 전에 제가 정정할게요. 송곳봉 그 뒤에 있는 게 남근봉인데 그게 안 보였어요. 영상에는 보인 줄 알았더니. 아, 그래서 남근봉이 짠 보이세요? 저게 바로 남근봉입니다. 네. 네, 그 뒤에가 뾰족한 게 그게 송곳봉이에요. 네. 그래서 남근봉을 지나서 네, 지금 태하 쪽으로 넘어가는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이제 태하를 가야 이제 그때부터 다시 이제 용궁이 보이는 거예요. 아, 곳곳에 걸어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이름 모를 야생화도 너무나 많고, 와, 딱 신비의 섬 울릉도라는 말이 딱 잘 알만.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초췌하죠? 예. 초췌해서 얼굴을 보일 수가 없어요. 하, 입술은 부르트고 운동화는 다 이렇게 아, 먼지에 쪄들고 아, 아, 폐인 됐습니다. 기도하다가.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산을 넘어서 이제 가고 있어요. 아, 여기만 넘어가면 태하예요. 아, 태하가 우리나라 그 십 대 비경이 있던 옛날에 제가 밑에 유리잔도 밑에 멀리 해외같이 보여드렸던 영상이 있는데 모노레일 있던 데 거기거든요. 아, 거기까지가 제일 힘든 코스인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거기가 구불구불 이렇게 산길이 돼 있거든요. 와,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이제 뿌예서 잘 안 보이시겠는데 좀 중국 같아요, 여기는. 아, 저런 아, 기암석은 마치 좀 소장각에, <laughs> 소라기보다 애기 장각에 이런 거. 예. 하, 어찌됐든 오늘 하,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용궁에서 또 산에서 또 다시 용궁으로 기도 많이 합니다. 아, 할머니께서 내린 특명 때문에 안 한다고도 못하고 아주 이것 때문에 오늘 풍랑, 풍랑주의보로 인해서 밖에 못 나가게 하셨나 별 생각이 다 드는 하루입니다. 네, 이게 찍어놓고 바로바로 제가 올릴 힘이 없어서 못 올리고요.
이따 한 번에 저녁에 한 번에 투척하겠습니다. 아휴, 제가 앞으로는 공지사항을요, 이 개인 채널 통해서 올려드릴게요. 아, 어떤 분은 진짜 그런지 아니야, 속옷은 며칠 내까지 보내야 되냐, 제가 일일이 답변해드리기가 애를 좀 많을 때가 왔습니다. 지금 배낭 메고 올라가는 거 너무 힘들어요, 제가. 네, 저기가 저기 남근봉. 네. 아, 그리고 그 뒤엔 안 보이는데 노인봉도 있었고요. 아, 저기 남근봉 밑에 좀 어두워, 지금 좀 해무가 껴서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기 코끼리 바위 보이세요? 안 보이려나? 여기 요거 요거 이게 코끼리 바위인데 안 보이시죠? 네, 아무튼 아, 너무 숨이 차는 관계로 아 힘들어. 태하 가서 연락하겠습니다. 아, 바이바이.